안녕하세요, 미니레몬입니다. 오늘은 미니베리님 그때 교환할 때 <laughs> 받은 DIY를 한번 해볼 건데요. 웃음소리가 들릴 수도 있고요. 네, 그럴 거예요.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앞샷, 두께샷, 뒷샷 이렇게 돼 있고요. 네, 소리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일단은 이렇게 꺼냈어요. 우르르샷은 따로 안 할게요. <laughs> 이렇게 섞을 거 종이판, 여기 체크리스트가 있는 것 같은데? <laughs> 아, 이거 체크리스트 맞죠? 맞을 거야. 여기 있습니다. 체크를 한번 뭐야? <laughs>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똥콜 그릇, 이게 어디서 똥콜 그릇이지? 어쨌든 그릇. 그다음에 레진, 응? 초점이 안 맞네. 이렇게 레진 물감 왔고, 토핑 이렇게 왔고, 섞을 것 종이판, 미니베리 <laughs> 마음도 잘 왔습니다. <laughs> 아, 진짜 죄송합니다. 여기 일단은 시작을 한번 해볼 건데요. 일단은 레진 물감 토핑기 이렇게 있는데, 이게 뒤에다가 하면 돼요. 뜯어서 저는 종이? 아니, 지퍼백이 없어서. 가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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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위 없네? 칼! 칼도 없고. <laughs> 다 어디 갔지? 아, 여기 있다. 가위. 죄송합니다. <laughs> 가위, 가위, 가위. 일단은 레진을 먼저 부어줄 거예요. 어머, 가위. 이상하게 자를 것 같은데? 제가 손톱을 깎았는데 레진을 짤 때 여기 이렇게 해서 잘라주시면 더 적절하게 짤 수 있어요. 어머, 버리고요. 여기도 이렇게 해서 짜줍니다. 네, 그리고 섞어줍니다. 너무 이쪽에다가 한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너무 조용하다. 그리고 물감을, 이건 잘 튀기네. 물감을 해가지고, 어머? 뭐야? 네. <laughs> 갑자기 아빠가 들어오셔서. 그 다음에 이거를, 뭐야?
가족들에게 알립니다. 나경이 지금 이 방은.
죄송합니다. 물감을 짜주세요. 물감은 근데 그렇게 많이 안 짜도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일단 버리진 않을게요. 그리고 섞어줍니다. 너무 많이 섞었나? 헐! 젠장! 젠장, 젠장, 젠장. 너무 많이 섞었어. 아, 제가 정말. <laughs> 내 레진을 더 섞어야 될 것 같아요. 죄송합니다, 미니레몬님. <laughs> 아니, 미니베리님. 그냥 여기다가 이거 다시 할게요. 숨소리. 원래 있던 만큼 이 물감을 사용할 거니까요. 걱정 마시고. 이건 제가 잘못한 거니까. 여기다가 물감을 더 섞을까? 그냥 이거 써도 되잖아요. 어차피 레진 섞던 건데 너무 많이 하지 말고 이 정도?
그 다음에 토핑을 어머나, 괜찮아요. 레진이 모자라. 그 다음에 그릇을 꺼내줄게요. 그릇을 꺼내주셔서 진짜 미니베리님께 죄송하네요. 물을 많이 넣으셨어. 조금씩. <laughs> 애호박밖에 없어. 당근도 이렇게 섞어서 조금씩 넣어주세요. 조금씩 넣어서 이거를 다 섞어야 하나요? <laughs> 이건 너무 연하다. 이건 너무 진하고. 이 정도가 색깔이 전 되게 예쁜 것 같아요. 저 순간적으로 이걸로 이렇게 찝어갖고 <laughs> 할 뻔했네. 근데 애호박볶음이기 때문에 당근보다는 애호박이 더 많아야 되잖아요. 그래서 미니베리님이 애호박을 더 많이 넣어주셨어요. 더 넣기는 좀 레진이 부족해서 죄송하네요, 제가. 그래도 예쁘게 완성만 되면 저는 예쁘게 완성만 되면 아, 나 지금 미쳤지. 여기 집게로 넣어야죠. <laughs> 어머야. 넣겠습니다. 이게 모자라지 않게 애호박이 되게 많이 들어가요. 애호박 볶음에는. 그래서 애호박 되게 많이 넣어주시고 정말 감사하네요. 이렇게. 아하하. 빨리 해야지. 죄송합니다. 그리고 남은 당근들 끌어 모아서 이렇게 올리고, 되게 꽉 찼다. <laughs> 이렇게 <laughs> 꽉 찼다. 건더기 말고. 건더기라 했어 나. 그다음에 물티슈를, 나는 왜 DIY 하나 하는데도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지? 그다음에 물티슈를 꺼내서 일단은 남은 거 다 정리를 하고 올게요. 네. 그 다음에 정리를 해줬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옆부분을 닦아주시고요. 자리가 안 남게 되면 너무 많이 담았나? 이 정도면 꽉 차게 예쁘죠? <laughs> 안 그렇나요? 전 그렇게 생각해요. 네, 이렇게 미니베리님이 주신 애호박볶음 어머 DIY가 <laughs> 완성되었고요. 아야, 애호박볶음 되게 예쁘게 완성되고 저한테도 작품이 하나 더 늘어서 정말 기쁩니다. 그럼 이상 미니레몬이었습니다.